황진영의 인연의 이십칠 페이지. 하나, 둘, 셋, 넷. 사랑보다 더 무서운 게 셋, 넷. 정인 줄 알면서도 하나, 둘, 셋, 넷. 세월이 약이라고 말하던 그 사람 눈물은 왜 흘려. 운명이 같았다면 추억도 같을 텐데 셋, 그리움이 쌓이면서 타인으로 점점 멀어져. 하나, 둘, 시작. 어찌 내가 더 아픈 걸까. 우는 건 당신인데 함께했던 시간들이 가슴에 남아 인연의 끈 놓지 못하네. 박수! 사랑보다 더 무서운 게 정이래요. 정. 세월이 약이라고 말하던 그 사람 눈물은 왜 흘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사랑보다 더 무서운 게 정인 줄 알면서도 세월이 약이라고 말하던 그 사람 눈물은 왜 흘려. 하나, 둘, 셋, 넷. 운명이 같았다면 추억도 같을 텐데 그리움이 쌓이면서 타인으로 점점 멀어져. 어찌 내가 더 아픈 걸까. 우는 건 셋, 넷. 함께했던 시간들이 가슴에 남아 인연의 끈 놓지 못하네. 한 번 더, 셋, 넷. 인연의 끈 놓지 못하네. 짠, 짜자잔, 짠. 자, 틀린 부분이 많아. 자, 한번 다시 한번 불러보세요. 크게 호흡으로 한 박자 반 쉬고 쿵 할 때 하나, 둘, 셋, 넷, 쿵. 잘하신다. 크게. 세월이 약이라고 말하던 그 사람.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운명이 같았다면 셋, 넷. 추억도 같은데 그리움이 쌓이면서 둘, 셋, 넷. 어찌 내가 더 아픈 걸까. 우는 건 당신인데. 감사합니다. 함께했던 시간들이 가슴에 남아 인연의 끈 놓지 못하네. 어, 잘하신다. 그리움이, 여기를 빨리 해야 돼. 그리움이, 그리움이. 오, 크게 너무 잘하신다. 짠짠 틀려도 괜찮으니까 크게 내뿜으세요. 여기는 호흡으로. 사랑보다 더 무서운 게 셋, 넷. 정인 줄 알면서도 흔들어주고 밀면서 세월이 약이라고 말하던 그 사람 끌어올라가고 눈물은 왜 흘려, 왜 운명이 같았다면 셋, 넷. 추억도 같은데 셋, 넷. 그리움이 쌓이면서 가을로 점점 멀어져.
하나, 둘, 시작. 어찌 내가 더 아픈 걸까? 눈물은 건 당신인데 함께했던 시간들이 가슴에 남아 인연의 끈 놓지 못하네. 너무 잘하신다. 한 번 더. 인연의 끈 놓지 못하네. 오, 잘하셨어요. 인연의 끈, 인연의 끈이 아니고 인연의 끈, 인연의 끈, 이렇게 인연의 끈 이렇게 올려야 돼요. 올려야 되고 여기서 그리움이 하면서 띄워줘야 돼. 그리움이 쌓이면서가 아니고 그리움이 쌓이면서 쌓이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쌓이면서 여기서는 복부에 힘을 주고 타인으로 점점 멀어져 밀어주면서 흔들어야 돼. 뒷부분에 가서 타인으로 점점 멀어져. <laughs> 도리도리. <laughs> 너무 잘하셨어.